Body에 두 개의 폼이 있습니다. 에프알엠 일과 에프알엠 이가 있어요. 자, input 태그가 있죠. 타입 버튼이고요. 그 다음 value 확인입니다. 클릭하면 JavaScript를 실행하래요. 자, JavaScript에서 view라는 함수인데 여기에 보면은 자, 매개 변수 this 점 value라고 되어 있습니다. this 점 value. 두 번째 폼을 보자고요. 버튼을 클릭하는데 값은 폼 확인이에요. 얘는 폼 확인, onClick 클릭하면 JavaScript 폼에서 view 함수에 this 점 form 점 name이라고 나옵니다. 어? 여기서 보고자 하는 거는 바로 이 this라는 놈이에요. this. 자, 이 this가 나오면, 이 this가 나오면 우리는 this를 뭐라고 하라 그랬어요? Function 밖으로 나가서 가장 처음에 나오는 객체라 그랬죠. 그죠? 그죠? 그 값이 됩니다. 따라서 이건 뭐 확인이 되겠지. 얘는. 자, 그 다음에 this 점 formName 하게 되면은 이 form name은 에프알엠 이가 되겠죠. 현재 실행되고 있는 거에 폼을 찾아서 그 폼에 대한 이름이니까 폼의 name이잖아요. 이렇게 나오잖아요. 네, 스크립트를 보게 되면 간단해요. Function에 view 해가지고 f가 들어가요. 매개 변수. 그 매개 변수를 그대로 가져와서 alert f 하니까 경고창으로 띄워줍니다. 자, 실행을 해보게 되면은 확인과 폼 확인이 있어요. 확인을 눌러보면은 여기에 확인이 나와요. 이 확인은 무슨 확인이에요? 자, 이 확인은 바로 요 확인을 얘기하는 거죠. this 점 value니까. 현재 실행된 건 누구예요? 버튼이죠. 버튼의 값을 가져와라. 확인 가져와라. 이게 되는 거고. 자, 두 번째 거 마찬가지 보겠습니다. 폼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에프알엠 이라고 나와요. 자, 에프알엠 이라고 나오는 이유는 뭐냐? 바로 JavaScript view에서 this 점 form 점 name이에요. 자, 현재 지금 실행된 버튼은 요겁니다. 자, 요게 되는데 form 점 name이니까 얘가 가지고 있는 폼은 뭐야? 어느 폼 안에 들어있어? 이 폼 안에 들어있잖아요. 그죠? 이 폼의 이름을 보니까 에프알엠 이예요. 네, this라는 의미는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로서의 this는 현재 실행되고 있는 객체를 의미한다. 다시 말하면 현재 메모리에 로딩이 된 객체를 얘기한다. 근데 이게 어렵다 그랬습니다. 어려우니까 어떻게 가랬어요? 함수 밖으로 나가서 function 밖으로 나가서 가장 가까운 객체라 그랬습니다. 그쵸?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이 안에서 JavaScript를 진행을 하는 거니까 이거 자체가 function이잖아요. 그죠? 얘 자체가 function이죠? 얘 자체가 함수 호출이니까 얘 자체가 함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this는 요놈 밖으로 나가면 view가 될 거 아니야. 요놈 가장 가까운 객체는 input이죠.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찾아낼 수도 있더라. 예, 그래서 Form에서의 this의 의미는 자, 이런 걸 뜻합니다. 전부 다 뭐 점 뭐, 뭐 점 뭐 이렇게 찾, 찾으면 돼요. 그래서 폼 점 뭐, form 점 name, form 점 value, 자, 이런 것들로 찾아다닐 수가 있다.